다음은 감사패 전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파 상공회 김문열 회장님 앞으로 좀 나오시죠. 채삼수 회장님께 우리 상공회에서 감사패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패 대표 채삼수 귀하는 송파구 상공회 송경련 제7대 회장으로 재임하면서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송경련 발전에 대한 공로와 회원상호간의 화합과 결속을 다져 아름다운 송경련을 이루었기에 이를 오래도록 기억하고자 송경련 전 회원사 회원의 뜻을 담아 이 감사장으로 감사의 마음과 고운 정을 담아드립니다. 2013년 12월 9일 송파구 상공회 회장 김문일. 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문일 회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채삼수 회장님 그 자리에 계시고요. 다음은 올 2013년도에 특별히 공로가 있으신 특별 공로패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JS코퍼레이션의 홍재성 대표님, 수익통상의 석수경 대표님 앞으로 나오시죠. 우리 박성수 대표님 나오셨나요? 맹성한호 박성수 대표님 안 나오셨죠? 두 분 마시고. <laughs> 예, 공로패 먼저 홍재성 대표님, JS코퍼레이션 대표 홍재성 귀하께서는 송파구 상공의 송경련의 발전을 위하여 특별기금을 기부하는 등 송경련 발전에 지대한 공이 있으므로 그 뜻을 깊이 기우자 송경련 회원사의 뜻을 모아 공로패를 드립니다. 2013년 12월 9일 송파구 상공회 송경련 회원 일동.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석수경, 예, 수익통상 대표 석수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13년 12월 1일 송파상공회 송경련 회원 일동. 예, 기념장 함께 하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